여자들은 이런 거를 당연하게 하고 있다는 거를 남성분들이 아셔야 돼요. 리섭님, 여자에 미친 이십 대 남자입니다. 아, 아주 바람직하네요. 최근에 번따를 시작해봤는데 정말 번호를 주기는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하루에 여러 명의 번호를 받아올 때도 있는데 동시에 두세 명씩 연락하면서 번갈아 만나도 괜찮을까요? 남성분들이, 남성분들께 제가 되게 무서운 사실을 가르쳐드리자면요, 이건 내, 이것도 예전 영상에 말씀드렸는데 대부분의 예쁜 여자들은요 만남을 병렬적으로 합니다. 남자친구가 없을 때는, 남자친구가 없다는 가정하에. 그러니까 남성분들이 되게 그 여자에 비해서, 아 근데 이거 당연하긴 하지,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외모가 한 평타에서 조금만 위로 올라가도 일반적으로 카톡이 막 쌓이기 때문에 자기가 간을 보면서도 그게 뭔가 너무 당연한 거라서 죄책감이 없어요. 왜냐면은 썸은 그냥 썸일 뿐이고, 내가 오늘은 이 오빠랑 영화를 보고 내일은 저 오빠랑 맛있는 걸 먹으러 하고 내일 모레는 어떤 오빠가 뭐 바람 쐬러 드라이브를 시켜준다니까 거길 가는 거에 대해서 여자들은 죄책감이 전혀 없거든요. 왜냐면 내가 얘네랑 사귀는 게 아니잖아. 근데 남자들은 살면서 대부분의 남자들은 어떤 여자가 한 명만 있으면, 연락하는 여자가 한 명만 있으면 다른 여자랑 연락을 해본 경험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거를 되게 죄악으로 여겨요. 근데 내가 정말로 이 여자랑 사귀기로 한 게 아니라면은 남자도 여러 명이랑 연락하셔도 돼요. 오늘은 얘랑 만나서 밥 한번 먹어보고. 그러니까 남자들이 왜 여자를 잘 못 만나냐면 항상 남자들은 면접관의 스탠스를 갖지를 못해요. 항상 면접자입니다. 면접자. 여자를 대할 때 내가 이 여자한테 통과를 해야 되는 입장이라고 자기는 생각하고, 남자도요 여자 여러 명이랑 연락할 수 있는 능력이 되시면요 여러 명이랑 만나면서 내가 면접관이 돼야 돼요. 어, 이 여자는 어, 오늘 보니까 되게 개념 없는 소리 하네. 얘는 일단 좀 아래로 내려다 놓고, 내일 만난 여자가 어 되게 개념이 있어 보여. 오케이, 얘는 첫 번째. 어, 다음에 만난 여자가 원래 이 등이었는데 만나보니까 어 얘, 어 얘 이런 면이 있었네 하면서 얘가 갑자기 일 등으로 갈 수도 있고. 그래서 여자들은 이런 거를 당연하게 하고 있다는 거를 남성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래서 능력이 되면은, 그러니까 여러 명을 사귀라는 건 아닙니다. 제 말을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여러 명이랑 사귀라는 말이 아니라 막 여러 명이랑 막 섹스를 하고 다니면서 막 상처를 줘라 이런 말은 아니에요. 근데 이 여자랑 사귀는 것도 아니고 하면은 이 여자 저 여자 많이 만나보셔도 돼요. 오늘은 얘랑 밥 먹고 내일은 쟤랑 영화 보고 내일 모레는 뭐 쟤랑 놀이공원 가고 그러셔도 됩니다. 이런 거 갖다가 죄책감 갖지 마세요. 지금도 존예녀들은 남성분들 지금 질문자분과 영화를 오늘 봤다고 해서 내일 또 다시 질문자분을 만날 거라는 생각을 안 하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리섭님, 저는 여성인데 남자 꼬시기가 제일 힘들어요. 여우짓을 하는 것도 그 만 원 이상 밥을 안 먹는데 남자 꼬시기가 <laughs> 힘들어요. 근데 신기하게 제가 고백하면 다 좋다고 해요. 남자분들이 왜 고백을 안 하죠? 제가 연애를 못해서 그런가요? 근데 진짜 여성분들이 왜 남자를 꼬시기를 힘들어하는지 저는 정말로 이해가 안 돼요. <laughs> 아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가 제가 어릴 때부터 저한테 하셨던 말씀이 있거든요. 근데 이 얘기를 해도 되나? <laughs> 저희 어머니가 어릴 때부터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여자들이 남자 하나 못 꼬시는 것들은 진짜 이해가 안 된다. 항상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laughs> 아니, 남자 꼬시는 게 제일 쉬운데 왜 남자를 못 꼬시? <laughs> 근데 약간 너무 뭐야 이거님이 리액션도 안 좋고 뭔가 남자 입장에서 어, 이 여자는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도 남자가 고백을 안 할 수는 있어요. 근데 뭐 먼저 고백하면 남자들이 다 좋다고 하면 됐지 뭐. 거절을 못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다 괜찮은 사람들이라서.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아무리 좋은 사람이어도 거절을 못하고 그러진 않죠. 본인은 그러면은 뭐야 이거님은 본인이 좋은 사람이면은 진짜 막 말도 안 되는 남자가 무슨 전자발찌 찬 남자가 고백하는데 그게 막 너무 착해가지고 받아주고 이러나요? 말도 안 되는 거지. 리섭님, 남자는 한 번 만나고 보통 고백은 안 하죠? 라고 하시는데 남자에 따라 달라요. 저는 한 번 만나도 그냥 이 여자다 싶으면 바로 고백부터 합니다. 저는 저희 와이프 만났을 때도 첫 번째 만남하고 두 번째 만남 때 그냥 바로 얘기했어요. 근데 고백한다는 게 사귀자 이렇게 고백하나요? 만나자 이렇게 고백하나요? 사람마다 다르죠, 그것도. 그리고 같은 사람이어도 또 이게 나이대마다도 좀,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나이가 들수록 그냥 뭐 굳이 막 오늘부터 일 일 막 이런 거 없이 그냥, 그냥 뭐 자만추 같은 거 많죠. 자고 나서 만남을 <laughs> 추구하는 이런 것도 많고, 아니면 그냥 자연스럽게 한 번, 두 번, 뭐 두세 번 만나다 보면은 손도 잡고 이러다가 이제 굳이 막 오늘 뭐 우리 이제 연인이야 안 해도 서로가 그냥 연인으로 생각하고 만나는 관계도 있고요. 근데 꼭 관계 정립을 확실하게 해야 되는 타입들도 있고 사람마다 다른 거죠 뭐. 리섭 형님 요즘 아이돌 좋아하세요? 저는 군대를 제대하고 나서 아는 아이돌 자체가 없습니다. 요즘에 하도 카리나 카리나 거려가지고 카리나는 알아요. 카리나랑 윈터 그 두 명은 압니다. 저는 남자를 꼬시기는 하겠는데 도대체 이 남자가 one night을 목적으로 나를 만나는 건지 사귈 목적인지 enjoy 목적인지 도대체 모르겠어요. 미쳐 라고 하시는데, 제가 이래서 남자가 여자보다 인생 난이도가 쉽다는 거예요, 진짜로. 모든 게 다 비슷한 레벨이라는 가정하에. 그러니까 모든 게 비슷한 레벨이면 여자들이 더 꿀을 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저는 생각이 달라요. 그러니까 남자한테 여자가 이 남자랑 그냥 잠만 자려고 접근하는 경우는 웬만해서는 없거든요. 진짜 웬만해서는. 근데 여자들한테는 그런 경우가 정말 많으니까, 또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남자들이 자기가 성욕에 눈이 멀어가지고 지금 내가 얘한테 들이대고 있는 건지 아니면 내가 얘를 진짜로 사랑해서 들이대고 있는 건지를 자기 자신들도 몰라요. 남자들도 자기가 자봐야 알아. 내가 <laughs> 눈이 그냥 말도 안 되게 뒤집혔던 건지 아니면 내가 진짜로 얘를 사랑했던 건지를 자봐야 하는 경우가 진짜 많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남자들이 일부러 속이는 게 아니에요. 그게 일부러 막 내가 너랑 평생 갈 거야, 나는 너랑 결혼할 거야 해놓고 자고 나서 마음이 바뀌는 게 남자가 일부러 처음부터 속이려고 한 나쁜 놈이 그런, 그렇지 않을 가능성도 높아요. 남자들도 자기가 성욕에 눈이 돌아버린 건지 뭔지를 잘 알지 못합니다. 리섭님은 리액션을 하는 사회생활이 너무 피곤하다고 하셨는데 여자 만날 때는 리액션이 안 피곤하셨나요? 라고 하시는데, 이거는 제 연애 강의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자는 리액션으로 꼬시는 게 아닙니다. 여자가 남자를 꼬실 때 리액션으로 꼬시는 거고요. 저는 뭐 여자한테 리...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하- 해드리는 말 있잖아요. 막 와 진짜요? 대박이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저는 이거는 연애 강의에서 오히려 하지 말라고 가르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말 여자 못 꼬시는 남자들이 뭐 여자한테 막 공감을 해줘가지고 꼬시려고 하고 막 이러는데, 그러면은 여자 절대 못 꼬십니다. 그래서 애초에 여자한테 뭐 리액션 때문에 피곤할 일 자체가 없다라는 거. 연인 사이에 어떻게 이별해야 백 점짜리 이별인가요? 리섭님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좀 제 영상을 좀 다 보신 분들이 난 조금 이거를 달아주셨으면 좋겠어. <laughs> 아 근데 내 영상이 이제 다 보기엔 너무 많기는 하다. 지금 한 삼백 개 정도 올라가 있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이거 영상 길게 찍었었어요. 연인 사이에 어떻게 이별해야 백 점짜리 이별이냐면요, 내가 이 사람을 정말 사랑했고 진심으로 사랑했고 내가 이 사람이 정말 잘 되기를 바란다면요, 이상한 핑계 대지 마시고요, 스스로 개새끼가 되세요. <laughs> 그렇다고 그 사람한테 상처를 주라는 말이 아니고요, 쓰레기가 돼버리세요. 그냥. 저는 항상 그렇게 했거든요. <laughs> 나는 얘가 나를 빨리 잊었으면 좋겠고, 내가 얘를 안 좋아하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잖아요. 내가 얘한테 마음이 식었어. 마음이 식었는데 얘한테 미안해가지고 얘가 다른 사람한테 못 가게 하고 나도 시간을 버리고 이런 게 서로 간에 아무 의미 없는 그거라서, 내가 얘에 대한 마음이 식었으면은 일말의 가능성도 없다는 거를 확실하게 박아주는 게 내가 나를 사랑해줬던, 그리고 내가 진심으로 사랑했던 사람의 최소한의 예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괜히 여지를 주고 괜히 여지를 주고 미련이 남게 하고, 저는 이런 게 진짜 개새끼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내가 이 사람한테 괜히 좋은 추억으로 남고 싶어서 저는 그런 생각 꿈에도 꾸지 않습니다. 그냥 나는 개새끼가 돼버려요. 나는 지금 마음이 완전히 접, 마음을 접었고 나는 이상한 핑계 같은 거 대지 않아요. 나 지금 여자 만날 때가 아닌 것 같다. 너는 정말 좋은 사람, 뭐 좋은 사람인 거 맞죠? 근데 난 지금 여자 만날 때가 아닌 것 같다. 난 일에 집중해야 될 것 같다. 나 이딴 핑계 절대 안 됩니다. 그냥 나 이제 너 질렸다고 솔직하게 말해요. 나 이제 너가 여자로 안 보이고 너를 봐도 가슴이 뛰지도 않고, 나 진짜 이렇게 솔직하게 말해요. 근데 아니 뭐 근데 이게 정답이라고는 모르겠어요. 정답이라고는 모르겠는데 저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제 가치관에서는. 아니 뭐 그래야 나를 사랑, 내가 진심으로 사랑했던 사람이 나보다 훨씬 더 좋은 사람을 만날 거 아니에요. 괜히 나 때문에 그냥 차라리 그냥 술 마시면서 친구랑 그 개새끼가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 알아? 그 새끼 진짜 나쁜 새끼 하면서 그냥 내가 욕 좀 먹고 좀 더 좋은 사람 만나는 게 나는 좋지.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 나는 막 누구의 기억에 좋은 사람으로 남으면서 그 사람이 막 일 년 동안 나를 막 못 잊고 그 소중한 시간에 다른 남자를 못 만난다. 괜히 나는 그 사람한테 다시 돌아갈 마음도 없는데 그 사람의 시간이, 그 사람이 나를 그리워하면서 나는, 난 그게 더 싫어요. 그냥 내가 개새끼가 되고 그냥 그 사람이 내가 진심으로 사랑했던 사람이 더 잘 되는 게 저는 맞는 것 같아요. 최근 혼전순결에 대한 영상 올리신 거 봤습니다. 반대로 혼전순결을 지키려는 여자가 관계를 맺고자 하는 남자를 설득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근데 이거는 모든 연애 문제는 사실은 간단해요. 그러니까 연애를 시작하기 전 문제가 아니라 연애를 시작하고 나서 생기는 모든 문제는 사실은 방법이 명확합니다. 상대가 나를 더 좋아하게 만들면 됩니다. 간단해요, 사실은 모든 문제는. 그러니까 혼전순결인 여자랑 관계를 갖고 싶어도 혼전순결인 여자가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게 만들면 되는 거고요. 혼전순결이 아닌 남자가 자꾸만 나를 탐하려고 할 때 그거를 끊어내려면은 그 남자가 본인을 더 사랑하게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냥 간단한 겁니다.